1,000만 원으로 시작해서 빌딩을 샀다는 투자자. 그 비결이 혹시 좋은 주식을 사서 오래 기다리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근데 만약에요, 그 투자자가 모두가 환호하고 열광할 때 자신이 가장 사랑했던 주식을 가차없이 팔아치웠다면요.
그게 바로 우리가 가진 투자의 상식을 아주 근본부터 뒤흔드는 지점이죠. 성공은 단순히 사는 것에 있는 게 아니라 어쩌면 파는 것, 그것도 가장 어려운 순간에 파는 기술에 달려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1,000만 원으로 시작해 전업 투자로 빌딩 샀다는 슈퍼개미의 주식 투자 매수, 매도 타이밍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돈의 흐름을 읽어주는 Easy Talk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죠. 첫 번째 주제부터가 와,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보통 시대의 중심주는 끝까지 함께 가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게 우리가 아는 상식이죠.
그런데 이 투자자는 2021년 모두가 카카오에 열광하고 주가가 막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을 때 가지고 있던 주식의 대부분을 정리했대요. 아니, 이건 거의 배신 아닌가요? 모두가 더 간다고 외치는데 어떻게 팔 수가 있죠? 저라면 절대 못했을 것 같습니다.
바로 그 저라면 절대 못했을 것 같다는 감정, 즉 탐욕과 군중 심리를 이기는 게 핵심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인정하고 넘어가야 할 대전제가 하나 있어요.
대전제요?
네, 바로 고점은 그 누구도 모른다는 사실이죠. 많은 분들이 기업의 장기 성장 가치랑 주가의 단기 과열 상태를 막 동일시하는 오류를 범하거든요.
잠깐만요. 그 부분이 좀 헷갈리네요. 카카오의 미래 성장성을 믿는다면 주가가 좀 비싸 보여도 계속 들고 가는 게 맞지 않나요? 팔았다가 더 오르면 그만큼 기회비용을 날리는 거잖아요. 소위 말하는 약한 손이 되는 거고요.
아, 아주 날카로운 지적입니다. 바로 그 더 오르면 어떡하지? 라는 공포가 탐욕의 다른 이름이죠. 이 투자자는 그 둘을 철저히 분리해서 생각한 겁니다.
분리요?
네, 카카오라는 기업은 앞으로도 성장할 것이다 라는 믿음은 그대로 두고요. 하지만 지금 주가 상승 각도는 비정상적일 정도로 가파르다, 이 객관적 사실에 주목한 거죠. 이건 기업에 대한 믿음이 사라진 게 아니라 시장의 광기를 경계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감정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대응했어요.
시스템으로요? 주가가 너무 가파르게 오르면 그냥 기계적으로 팔았다는 뜻인가요?
정확합니다. 그는 주가 차트의 기울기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가팔라지는 걸 명백한 과열 신호로 본 거예요. 그리고 기계적으로 비중을 줄여서 이익을 실현한 겁니다. 아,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전량 매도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 전부 판 건 아니군요.
네, 다시 기회를 엿보기 위해 한 10%에서 20% 정도의 물량, 이른바 보초병만 남겨두는 전략을 썼습니다.
아, 보초병이라 표현이 아주 직관적이네요. 시장의 동태를 살피는 정찰병 같은 거군요.
그렇죠. 만약 자신의 판단이 틀려서 주가가 계속 오른다. 그럼 남겨둔 보초병이 계속 수익을 내주니까 아쉬움이 덜하죠.
반대로 자신의 판단이 맞아서 주가가 조정을 받기 시작하면 이 보초병이 하락을 알려주는 신호탄이 되고 다시 저가에 매수할 타이밍을 잡는 기준점이 되어주는 겁니다.
와.
결국 이건 탐욕과 공포 사이에서 균형을 잡고 이미 얻은 수익을 내 주머니 속 현금으로 확정짓는 고도의 리스크 관리 기술인 셈이죠.
듣고 보니 완전히 새로운 관점이네요. 파는 행위가 투자의 끝이 아니라 다음 투자를 위한 과정의 일부가 되는 거군요. 계좌에 찍힌 평가 수익에 취해서 더, 더를 외치다가 결국 모든 걸 반납하는 경험, 아마 지금 듣고 계신 바로 당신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이 보초병 전략은 그걸 막아주는 심리적 안전장치인 셈이네요.
맞습니다. 수익은 실현해야만 비로소 내 돈이다. 이 간단한 문장을 실제로 행동에 옮기는 사람은 거의 없죠.
좋습니다. 그럼 보초병을 남기고 대부분의 주식을 팔아서 현금을 확보했다고 칩시다. 여기서 또 다른 문제가 생기죠. 언제 다시 들어가야 하는가? 이것만큼 어려운 질문도 없는데요. 이것도 혹시 감으로 해결했을까요? 이쯤이면 싼 것 같은데 하면서요.
하하, 만약 그랬다면 우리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겠죠. 이 투자자는 재진입 시점을 잡기 위해 아주 고전적인 기술적 지표를 활용했습니다. 바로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입니다.
잠깐만요. 골든 크로스요? 데드 크로스. 솔직히 좀 실망스러운데요.
아, 그러신가요?
아니, 그건 1990년대 주식책에나 나오는 얘기 아닌가요? 요즘처럼 변동성 큰 시장에서 후행성의 함정에 빠지기 딱 좋은 지표라는 비판이 얼마나 많은데요. 이걸 성공한 투자자가 쓴다는 게 잘 믿기지가 않습니다.
바로 그 지점 때문에 우리가 이 전략을 깊게 들여다봐야 하는 겁니다. 방금 하신 그 비판 100% 맞습니다. 아무 종목에나 골든 크로스가 떴다고 사는 건 매우 위험한 방식이죠.
그렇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 투자자는 이 지표를 아무 종목에나 쓴 게 아니라 시대의 중심주라는 아주 강력한 필터를 통과한 종목에만, 그것도 특정한 방식으로 적용했다는 겁니다.
시대의 중심주라는 맥락 안에서만 쓴다. 그게 어떤 차이를 만들죠?
시대의 중심주라는 건 말 그대로 그 시대를 이끌어가는 메가트렌드에 속한 대표 주식을 의미하잖아요. 팬데믹 시기에는 카카오 같은 비대면 플랫폼 주식이었죠. 이런 주식은 시장 전체의 지지를 받기 때문에 웬만한 악재에도 추세가 쉽게 꺾이지 않는다는 강력한 믿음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일단 믿음의 기반이 다르군요.
네, 그래서 이 투자자는 이런 주식을 웬만해선 팔지 않는다는 대원칙을 가지고 있어요.
웬만해선 팔지 않는데 아까는 가파르게 오를 때 판다고 했잖아요. 그럼 그 웬만함의 기준은 뭔가요?
그 기준이 바로 기술적 지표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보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뚫고 올라가는 게 골든 크로스, 상승 신호고요. 반대로 뚫고 내려오는 게 데드 크로스, 하락 신호잖아요.
네.
이 투자자는 시대의 중심주가 과열 끝에 힘이 빠져서 단기 생명선이라고 불리는 20일 이동평균선마저 깨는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면 이걸 추세 전환 가능성이라는 명확한 신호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아, 그때 일단 매도하고 상황을 지켜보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감이 아니라 신호로 보고 움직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골든 크로스는 아무 때나 쓰는 매수 신호가 아니라 내가 팔았던 시대의 중심주가 충분히 조정을 받고 바닥을 다진 후에 다시 상승 추세로 돌아설 때 그때 재진입하는 신호로만 제한적으로 사용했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건 미래를 예측하는 마법 수정구슬이 아니에요. 시대의 중심주라는 큰 믿음의 바다 위에서 파도를 안전하게 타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 규칙, 즉 내비게이션인 셈이죠.
이쯤이면 싸겠지라는 감정의 개입을 철저히 배제하고 모든 매매에 명확한 근거를 부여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큰 믿음과 냉철한 원칙의 결합. 그것이 평범한 투자와 성공한 투자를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죠.
자, 이제 이 투자자의 전략 중 가장 기이하고도 흥미로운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계좌를 15개나 운용한다는 사실인데요. 저도 처음에 이 얘기를 듣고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이거 관리하다가 하루 다 가는 거 아닌가요?
<laughs> 저도 처음엔 똑같이 생각했습니다. 너무 복잡하지 않나. 오히려 집중력을 해치는 거 아닌가? 하고요. 그런데 이 전략의 본질을 이해하고 나서는 정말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본질이요?
네. 이것이 바로 그가 투자의 마지막 퍼즐이라고 부르는 계좌 관리 시스템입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나눠 담는 수준이 아니라 각 계좌마다 명확한 이름표와 임무를 부여해서 하나의 거대한 자산 운용 그룹을 만드는 작업이에요.
자산운용그룹이요? 마치 계좌 하나하나가 별개 자회사처럼 움직인다는 뜻인가요?
완벽한 비유입니다. 그는 스스로를 내 자산의 CEO로 설정한 겁니다. 크게 두 가지 사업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그룹의 근간을 이루는 중장기 투자 계좌입니다.
핵심 사업 부분요.
그렇죠. 이 계좌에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같은 초대형 우량주, 즉 망할 가능성이 거의 없는 기업들만 담습니다. 이 사업부의 목표는 자산을 폭발적으로 불리는 게 아니에요. 은행 이자보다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내면서 자산을 지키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죠.
포트폴리오의 든든한 캐시 카우 사업부 같은 역할이네요. 절대 흔들리면 안 되는 핵심 자산.
맞습니다. 그래서 쉽게 매매하지 않습니다. 다만 주가가 너무 고평가되었다고 판단될 때 일부를 팔아 이익을 실현하고 반대로 공포 국면에서 저렴해졌을 때 다시 사는 식의 비중 플레이만 할 뿐이죠.
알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사업들은 뭔가요? 그게 더 궁금한데요.
두 번째가 바로 이 시스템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바로 단기 투자 계좌죠.
이 계좌는 상대적으로 작은 자금으로 운용하는데 여기에 부여된 절대 원칙은 딱 하나입니다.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인출한다.
네, 인출한다고요? 보통 수익이 나면 그 돈을 재투자해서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려고 하지 않나요? 이건 투자의 기본 상식을 완전히 거스르는 방식인데요. 아니, 저는 수익 나면 그 돈으로 바로 다음 대박주 찾으러 가는데 그게 잘못된 건가요?
바로 그 지점이 수많은 투자자들이 빠지는 함정입니다. 이 투자자는 단기 계좌의 목적을 자산 증식이 아니라 현금 흐름 창출로 완전히 재정의했습니다.
현금 흐름 창출이요?
네. 예를 들어 1억 원으로 2천만 원을 벌었다고 해봅시다. 보통은 1억 2천만 원으로 다음 투자를 하겠죠. 하지만 그는 2천만 원을 즉시 인출해서 생활비로 쓰거나 중장기 계좌로 옮겨버립니다.
아,
이 단기 계좌는 자산을 눈덩이처럼 불리는 공장이 아니라 매달 월급처럼 현금을 만들어내는 파이프라인인 셈이죠.
와, 이건 정말 충격적인데요. 생각의 프레임을 완전히 바꿔버리네요. 단기 투자를 자산 증식의 도구가 아니라 내 삶을 유지하는 현금 창출 시스템으로 본다니. 이렇게 하면 심리적으로 어떤 이점이 있죠?
엄청난 이점이 있습니다. 첫째, 각 계좌의 임무가 명확히 분리되니까 감정적인 매매를 원천 차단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단기 투자에서 손실이 났다고 해서 안정적으로 지켜야 할 중장기 계좌에 삼성전자를 팔아서 메꾸는 최악의 실수를 막을 수 있죠. 각 사업부는 독립적이니까요.
아, 마치 다이어트 할 때 집에 과자를 아예 사놓지 않는 것처럼 실수를 저지를 수 있는 환경 자체를 물리적으로 차단해버리는 거군요.
완벽합니다. 둘째로 한두 달 돈을 좀 번 것에 일희일비하는 단기적인 시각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 중요한 건 올해 연말에 내 전체 자산이 얼마나 늘었는가라는 CEO의 관점을 유지하게 해주죠.
그렇죠. 숲을 보게 되는군요.
네, 한 계좌에 대형주, 성장주, 테마주를 다 섞어놓는 백화점식 포트폴리오는 결국 집중력을 떨어뜨리고 결국 돈이 붙지 않는다는 게 그의 철학입니다.
이제야 15개 계좌의 비밀이 풀리네요. 그건 복잡함이 아니라 내 돈과 원칙을 감정으로부터 지키기 위한 정교한 방화벽 시스템이었군요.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이죠.
오늘 정말 머리를 한 대 맞은 듯한 이야기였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죠. 오늘 우리는 한 성공한 투자자의 전략을 통해 기존의 상식을 깨는 세 가지 지혜를 얻었습니다. 첫째, 모두가 환호하는 축제의 정점에서 과감히 이익을 실현하고 보초병을 남기는 용기.
둘째, 시대의 중심주라는 큰 흐름을 믿되 골든크로스와 데드크로스라는 고전적 지표를 자신만의 원칙으로 재해석해 매매 타이밍을 구체화하는 냉철함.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목적에 따라 계좌에 각기 다른 이름표를 붙여 내 자산을 하나의 시스템이자 거대한 사업체로 관리하는 놀라운 규율입니다.
그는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단일 자산이 아닌 각기 다른 임무를 가진 여러 개의 자회사처럼 운영했습니다. 중장기 계좌는 안정적인 기반 사업, 단기 계좌는 새로운 현금을 창출하는 신사업처럼 말이죠.
바로 그 지점에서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자산을 이것저것 섞어 담아둔 하나의 저금통처럼 다루고 있나요? 아니면 각기 다른 목표와 임무를 가진 사업 포트폴리오처럼 관리하고 있나요? 만약 오늘부터 당신이 내 자산의 CEO가 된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바꾸시겠습니까?
란 토론 환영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투자 인생의 새로운 지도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승리 투자하시길 기원하면서 저는 더 날카로운 주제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